네, 고통의 문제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C.S. 루이스라는 사람이 썼던 고통의 문제라는 책이 있어요. 근데 그곳에 보면 사실은 고통의 문제를 다루지만 사랑에 대해서 나누는 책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C.S. 루이스가 얘기하는 사랑, 특별히는 이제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 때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의 행복 때문에 우리가 선택하는 행복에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선택하는 행복이 하나님과의 뜻과 다르다면 고통을 선택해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원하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몇 가지 이제 이런저런 예를 많이 들어요. 그런데 이제 C.S. 루이스가 탁월한 점은 이제 그런 건 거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 사랑이 정말 우리가 얘기하는 사랑인가? 그것을 이제 조금 더 심층적으로 분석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때때로는 이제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고통을 택하기를 원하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특별히는 이제 C.S. 루이스라는 사람이 이 고통의 문제라는 책을 쓸 때는 자신의 인생 가운데서 가장 고통스러웠을 때 썼던 책이에요. 네. 그러면 오늘 이제 본문 속에서 고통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는 이제 세 가지의 고통을 다루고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과 나 사이의 그 관계의 문제, 그 사이의 고통과 내 안에 있는 그 갈등 때문에 있는 그 고통, 내 스스로가 이제 무너지고 자괴감이 들고 그럴 때 겪는 내 영혼에 있는 고통에 대해서 다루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원수와 나 사이의 그 갈등 때문에 있는 아주 실제적인 고통에 대해서 다룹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시인 거죠. 오늘 본문은 이제 양식 비평이라고 하는데 특별히는 이제 성경의 형식, 이 성경은 어떤 성경인가, 또는 이 글은 어떤 형식인가, 편지인가, 아니면 뭐 문학 작품 중에 하나인가, 뭐 이렇게 형식을 나누는 사람들은 이제 양식 비평가라고 해요. 성경의 형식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봤을 때에 오늘 본문은 전형적인 도움을 구하는 시입니다. 전형적이에요. 이게 모델인 거예요. 도움을 구하는 시의 롤모델이 오늘 시편 13편입니다. 또는 이제 개인 애가시라고 해서요, 자기 스스로 나의 고통에 대해서 노래하는 시의 전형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이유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 순서가 딱딱 들어맞아서 그래요. 처음에 불평을 얘기하고, 불평을 얘기했으니까 그게 해결되길 원하잖아요. 해결을 요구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믿음으로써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마무리하는 그런 시의 형식을 띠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실 이렇게 양식 비평하는 사람들의 말 같은 경우는 좋게 얘기하면 우리가 이 성경을 조금 더 면밀하게 분석할 수 있는 형태도 될 수 있는데요. 다르게 얘기하면 우리가 분류할 수 없는 형식도 분류하게 만들어버려서 성경이 성경으로 아니게 되는 <laughs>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들도 역시 이런 사람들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모세오경을 한 4가지 문서로 나눠서요. 모세오경 모세가 안 썼다고 얘기해요. 네. 그래서 뭐 제사장이 썼던 문헌, 선지자가 썼던 문헌 이런 식으로 나눠요. 어찌되었건. 네. 근데 우리가 오늘 이제 도움을 구하는 시에는 반드시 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개인의 고통의 문제를 다루는 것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중요한 점은 뭐냐면 서양 기독교, 우리가 서양 기독교를 그대로 가져온 형식이잖아요. 대부분의 것을 이제 서양 기독교, 서구 기독교를 그대로 가져왔는데, 물론 이제 토속화된 것들이 있지만 그래도 대부분은 서양 기독교의 형식을 그대로 따라왔습니다. 네. 거의 대부분의 저희 그 전공서적도 역시 다 외국 사람들이 썼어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쓴 신학책을 잘 별로 신뢰하지 않았어요. 지금은 좀 다르긴 한데 <laughs> 그때만 해도 이게 저자가 한국 사람이면 이제 패스해버리는 <laughs> 네. 그 정도로 이제 그 서구 기독교, 특별히 유럽과 그 미국의 영향을 굉장히 강하게 받은 기독교인데, 저희가 그 서양 기독교 안에 오늘 얘기하는 그 고통의 문제를 다루는 기도의 전통이 많이 사라졌어요. 네, 굉장히 많이 사라졌어요. 왜냐하면 이게 역설적으로 이 고통의 문제를 다루는 게 신학적으로는 조금 분류하는 것이 쉽지 않아서 그래요. 왜냐하면 해결이 안 되거든요. 해결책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으면 해결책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믿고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고통의 문제가 해결된 적이 없어요. 네. 성경에서 봐서도 계속 힘들다 끝나요.
여러분, 신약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사도행전 마지막에 바울이 감옥에 갇히고 끝나거든요. 해결된 게 없어요. 요한계시록에서도 멸망하면서 끝나요. 결론적으로는 부정적인 결말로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고통에 대해서 좀 더 이제 고통의 노래를 좀 더 다루지 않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서양 기독교가 승리자의 역사를 많이 써서 그래요. 서구 기독교가 역사적으로는 그 나라가 대부분 이제 기독교의 형식을 띠고 다른 나라를 침략해서 이겼어요. 대부분 서구 세력이 또는 기독교 문화권이 패권을 다 장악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고통의 노래에 대해서 전통이 이제 서양 기독교에 많이 남기보다는 어디에서 흔적을 많이 찾냐면 흑인들 안에서 많이 찾을 수 있어요. 흑인들에서 그 착취당하는 그 역사 속에서. 여러분, 이게 너무나 모순적이잖아요. 흑인이, 노예가 엄청나게 고통당하고 있는데 자신의 주인이 섬기는 그 신을 노예가 섬기는 게 너무 모순적이지 않아요? 저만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너무 모순적이라고 느꼈거든요. 오늘 본문 속에서 그 힌트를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들이 그렇게 부를 수밖에 없었는가? 여러분, 그 생각보다 한국에도 이 전통이 좀 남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도 착취받은 역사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일제강점기 때 굉장히 고통당했던 그 수난을 찬양과 노래로서 이제 이겨냈던 어떤 민족성을 저희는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한국 찬양이 미국 찬양에 비해서 훨씬 더 개인적인 고통을 많이 다루고 있어요. 훨씬 더 감정적이에요. 네. 굉장히 감정적입니다. 그래서 개인의 고통을 굉장히 잘 토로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 한국 찬양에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럴까 좀 고민을 해보니까요, 실제적으로 이제 고통당했던 역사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럼 오늘 본문 속에서 이 고통의 문제에 대해서 오늘 이제 시편의 저자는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가장 결론적으로는 이 고통의 문제에 대해서 시인은 이것을 영적인 문제로 분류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얘기로 하면 이게 원수와 나 사이의 문제인데, 그렇잖아요? 원수와 나 사이의 갈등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하나님과의 문제로 지켜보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사실은 하나님이 관련 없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사람은 하나님께 불평하고 왜 하나님께 이것을 해결해 달라고 할까요? 이유는 신자로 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 시편 기자가 토로하는 그 불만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기 위해서 고통당하는데 저는 왜 이렇게 영적인 침체에 빠져야 됩니까? 저는 여기에 좀 맞닿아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 1절, 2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주님, 언제까지 나를 잊으시렵니까? 영원히 잊으시렵니까? 언제까지 나를 외면하시렵니까? 언제까지 나의 영혼이 아픔을 견디어야 합니까? 언제까지 고통을 받으며 괴로워하여야 합니까? 언제까지 내 앞에서 의기양양한 원수의 꼴을 보고만 있어야 합니까? 그 1절, 2절에 원래는 언제까지는 4번 등장해요. 근데 번역을 하면서 조금 더 는 거예요. 조금 더 는 건데 4번 등장하는데 그 4번이 2번은 하나님께, 한 번은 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고통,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원수가 잘 되는 꼴을 보니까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조금 더 이제 정확하게 번역을 하면 언제까지 나를 잊으시렵니까? 근데 이제 영원히 잊으시렵니까? 라는 문장은 없고요. 언제까지 지속적으로 나를 잊으시렵니까? 언제까지 계속해서 나를 잊으시렵니까? 그리고 언제까지 숨으시렵니까? 이거예요. 나를 외면하시렵니까? 라보다는 이거예요. 언제까지 나에게서 당신의 얼굴을 숨기시렵니까? 다른 얘기를 하면 얼굴을 숨긴다는 얘기는요, 하나님의 존재가 나에게서 숨겨졌다, 또는 하나님의 능력이 숨겨졌다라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영혼의 고통, 여기서 나오는 그 언제까지 견뎌야 합니까? 라고 해서 동사는 딱 하나 썼어요. 견디다라는 걸 썼거든요. 여기서 조금 더 강한 어조로 썼습니다. 우리로 따지면 한국말로 조금 더 이제 의역을 하면 언제까지 내가 반드시 이거를 견뎌야 하는 겁니까? 다른 얘기로 하면 자기가 갖고 있는 고통을 견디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영어로 따지면 머스트라는 그 조사를 썼는데, 언제까지 제가 이걸 견뎌야 됩니까? 언제까지 제 아픔을 견뎌야 됩니까? 내 영혼 속에 있는 이 아픔을 내가 반드시 견뎌야 되는데 제가 언제까지 이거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언제까지 그 원수가 저보다 높임 받는 것을 봐야 됩니까? 원래는 이거예요. 언제까지 저 원수가, 나의 원수가 나보다 높임 받는 것을 봐야 됩니까? 그런데 지금 이제 세 번째 원수가 높임 받는다고 얘기했을 때 우리가 지난주 맞죠? 지난주에 원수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항상 이긴다. 나는 항상 이득을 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신경도 안 쓰고 율법도 신경도 안 쓰고 내 이득을 위해서 살아갈 때에 나는 항상 이긴다라고 얘기했던 그 원수들. 그러니까 마치 세상에서 봤을 때 하나님 명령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거를 제가 그 꼴을 언제까지 봐야 됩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이제 그러면서 3절과 4절에 하나님께 간청을 하죠. 나를 굽어 살펴 주십시오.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주 나의 하나님, 내가 죽음의 잠에 빠지지 않게 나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원수가 내가 그를 이겼다 하고 말할까 두렵습니다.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두렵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3절과 4절이 좀 뉘앙스가 다른데요. 3절에서는 동사가 3개가 등장해요. 사실은 이거예요. 나를 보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내 눈을 밝히소서, 이 세 개예요. 이 세 개는 앞서 말했던 그 고통의 세 개의 문제에 대한 간청인 거예요. 사실은. 나를 보소서, 어떤 거에 대한 간청이에요? 하나님 왜 나를 잊습니까? 저 좀 봐주십시오. 저 좀 돌봐주십시오. 네. 그 다음에 응답하소서가 뭡니까? 내 영혼의 그 깊은 고통에 대해서 주님 응답하여 주십시오. 제가 언제까지 견뎌야 됩니까? 당신이 저에게 이런 거는 응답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원수가 잘 되는 거를 볼 때 내 눈을 밝혀주십시오. 사실은 이 부분은 이제 제 개인적인 해석인데 아마 이런 것 같아요. 원수가 잘 되는 걸 보는 그것을 부러워하지 않게 좀 도와주십시오. 다른 얘기로 하면 저게 좋은 게 아니라는 걸 내가 깨닫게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원수가 잘 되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사람이 잘 되는 것이 좋은 건가요? 성경에 의하면 그것은 좋은 게 아닌 거죠.
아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주님의 뜻대로 살게 하기 위해서 또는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합당한 존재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꺼이 고통까지도 감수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는데 행복하다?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는데 너무나 잘 되고 너무나 탄탄대로를 걷는다. 이것이 이제 결코 좋은 게 아닌 거죠. 이것을 깨닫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내 눈을 밝혀주십시오. 라고 이제 시편 기자가 얘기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근거는 없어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계속해서 시편 12편, 13편 도움을 구하는 시편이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편집을 해놨을까를 고민해 봤을 때에 12편과 분명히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시편 12편에서 계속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는 사람이 내가 아무리 이긴다라고 얘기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다. 원수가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는 것이 결코 좋은 게 아니다 라는 것을 시편 12편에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그 전에도 계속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율법대로 사는 게 복되는 거다. 네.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율법대로 주의 뜻대로 사는 것이 은혜다라고 이제 계속해서 얘기하는 거죠. 원수가 하는 그 행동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장 앞에서, 하나님의 재판관 되신 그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그것이 증거가 된다라는 것이죠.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뉘앙스를 띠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제 눈을 밝혀주십시오. 사실 1절에서 2절만 하더라도 원수가 내 앞에서 잘 되는 걸 보면 그게 너무나 고통스럽다 이거예요. 저였어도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그게 결코 나에게 고통이 되지 않게 내 눈을 밝혀주시고 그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좀 알려주십시오. 다시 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간청하면서 이렇게 간청하는 이유에 대해서 4절에 얘기해요. 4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두렵습니다. 나의 원수가 최종적으로 승리를 취할까 봐 두렵습니다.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두렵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처음에 내가 그를 이겼다라고 얘기하는 그 원수의 말은요, 그 현재 완료형으로 쓰였거든요. 그래서 과거에도 이겼고 지금도 이기고 있다라는 것을 승리 선언인 거예요. 사실상 내가 완벽히 이겼습니다. 원수가 이렇게 얘기할까 봐 두렵습니다. 그 두 번째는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봐 두려운데 여기서 이제 때문에라고 번역하는 게 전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내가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원수들이 기뻐할까 봐 두렵습니다.
네. 지금 아까 굉장히 고통스러워했잖아요. 근데 고통스러워하면서 내가 영적인 깊은 침체에 빠졌기 때문에 원수들이 기뻐할까 봐 두렵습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간청한 거죠. 저 좀 봐주십시오. 제게 응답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 눈을 밝혀주십시오. 다른 얘기로 하면 마치 모세가 했던 기도랑 비슷해요. 모세가 그 금송아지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시려고 하시잖아요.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해요. 용서를 구하는 기도 중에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뭐였냐면, 하나님, 지금 우리를 멸망시키시면 저 이방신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도대체 뭐라고 하겠습니까? 괜히 끌고 나와서 죽였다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않겠습니까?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라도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모세의 기도의 핵심 두 가지였어요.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 이름을 당신의 생명책에서 지우는 한이 있어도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두 번째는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라도 우리는 살려주셔야 됩니다. 이거 전부 다 당신이 처음에 끌고 나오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비슷해요. 원수가 기뻐하는 걸 보면 안 됩니다. 당신이 최종으로 승리하셔야 됩니다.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라도 저를 좀 살펴봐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찬양을 맹세하죠. 그러나 나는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실 그때에 나의 마음은 기쁨에 넘칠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너그럽게 대하여 주셔서 내가 주님께 찬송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1절과 4절까지의 그 맥락과 5, 6절이 좀 안 맞지 않아요? 저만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항상 질문 <laughs> 저만 느끼는 것 같은데 저는 왜 안 맞는다고 느끼냐면 1, 2절에 하나님께 뭐라고 불평했어요? 왜 저 잊으셨어요? 왜 저에게서 숨으셨어요? 4절까지, 3절, 4절까지만 해도 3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 좀 봐주세요. 응답해 주세요. 내 눈을 좀 밝혀주세요. 내 눈을 밝혀달라는 얘기가 뭡니까? 저 아는데요. 사실 이거예요. 당신의 뜻을 알겠는데 속이 터지는 걸 어떡합니까? <laughs> 저게 나쁘다는 것도 알겠고 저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것도 알겠는데, 그런데 그거를 더 따라가려고 하는데 어떡합니까? 제 눈을 좀 밝혀주십시오. 원수가 기뻐하는 꼴을 제가 볼 수 없습니다. 어떻게 원수가 기뻐하는 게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유익이 됩니까? 저를 좀 봐주십시오. 여기까지 이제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부정적이고 비참한 감정이 가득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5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결같은 주님의 사랑을 의지한대요. 너무나 극단적으로 바뀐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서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의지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당신의 언약적인 자비를 의지합니다. 헤세드를 의지합니다 라는 거예요. 다른 얘기로 하면 당신이 우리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제가 의지하겠습니다. 변하지 않는 당신의 그 약속을 제가 의지합니다. 그러면서 당신이 구원해 줄 그때에 제가 기쁨이 넘칠 겁니다. 주님께서 나를 너그럽게 대하여 주셔서 내가 주님께 찬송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 사람에게 너그럽게 대해 주셨나요? 잊었는데? 그래서 너무나 이제 극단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학자들이 세 가지의 이제 관점으로 얘기할 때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정말로 실제로 시인의 믿음이 이렇게 바뀐 거다라고 이제 전통적인 해석으로는 이렇게 얘기하죠. 네. 아마도 저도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기도하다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기도하다가 항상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네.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제사장이나 인도자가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선언하는 기도문 같은 거다, 이게. 네. 또 어떤 사람은요, 웰터 브루그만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후대에 삽입된 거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1절에서 4절까지의 뉘앙스와 5절, 6절 뉘앙스가 너무나 다르니까 후대 편집자가 이게 너무 고통만 얘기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넣은 거다. 여러분 어떤 거 같으세요? <laughs> 왠지 세 번째를 택하자니 너무나 불경건한 것 같고, 두 번째를 택하자니 뭔가 있을 법하긴 한데, 이게 <laughs> 증거는 없어요. 어떤 것을 결정적으로 이거다라고 얘기해서 세 가지 전부 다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시편을 읽을 때는 그 의도를 파악할 수가 없잖아요. 어떤 맥락에서 이렇게 썼는지도 파악할 수도 없어요. 어떤 고통인지도 알 수도 없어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시편 이 13편의 마지막 결론을 하나님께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마무리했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 왜 내가 갖고 있는 그 고통을 하나님께 토로하냐 이거예요. 왜 내가 갖고 있는 힘든 점을 하나님께 굳이 기도합니까? 해결되는 게 없는데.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흑인들은 왜 도대체 기약 없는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았던 겁니까? 우리의 민족은 왜 일제감정기를 겪어가면서 우리의 고통을 얘기하면서도 우리가 지금 너무나 고통스럽게 착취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좋으신 하나님을 노래했던 겁니까? 세상을 보면 하나님 좋으시지가 않잖아요. 근데 우리 어르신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했던 찬양들이 있잖아요. 좋으신 하나님, 뭐가 좋은 거예요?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했어요. 이 고통에 대해서 얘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 흑인들이 견딜 힘이 될 수 있었던 것 딱 하나인 거죠. 말이라도 했어야 됐어요. 누군가라도 의지해야 되는 상황인 건 거죠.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고통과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왜 굳이 얘기를 합니까? 버티기 위해서죠. 무언가 내가 지금 견딜 만한 힘을 얻기 위해서죠. 또는 하나님께 의지하기 위해서죠. 또는 하나님께 위로를 받기 위해서죠. 이것이 다 해결되어질 거라는 어떤 그 큰 기대를 하는 것보다 하나님, 제가 이거 지금 이 순간 버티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고통의 문제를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중에 이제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봤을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당신이 있어서 제가 그때 견딜 수 있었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도움을 구하는 이 시편의 의도는 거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님, 제게 견디름을 주십시오. 지금 나를 위로하셔서 내가 내일 힘들 때에, 내가 오늘 이후에 지금 현실의 벽에 다시 한번 들어갔을 때에, 그때에 내가 견디름을 주십시오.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떤 어려움을 만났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견디림을 주십시오. 당신을 의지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유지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위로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지금 이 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를 흔들 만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가정 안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심지어 뉴스를 볼 때도 우리를 흔들 만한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깊은 감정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게 주님 도와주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지금 이 순간 견디림을 나에게 주십시오. 지금 이 순간 하나님 따를 만한 힘을 나에게 주십시오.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고통의 문제를 겪었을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견디름을 주셔서 하나님도 따르고.